ゲームスタ ートから投手戦 メッセンジャー 突入。
일본 프로야구 요미우리 자이언츠와 한신 타이거스의 경기 일본 고시엔구장에서 열렸습니다.
しかし
普通に見逃しますでしょ。
Seung Hwan이 오 대 일로 앞선 상황에서 등판했습니다. 타석의 선두타자 호세 로페스. 높이 떴습니다.
打ち上げた打球です。ライトフライ。
이루수와 우익수, 우익수 슌스케가
ライト俊介。
だからもう少しあの投げさ せて、 もうちょっと投げさせて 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잡았습니다. 호세 로페스가 힘이 좋은 타자인데요. Seung Hwan의 바깥쪽 빠른 볼에 밀렸습니다.
すごくやっぱり体の強さ、肩の強さを感じますので、
플라이로 원아웃입니다.
ええ。
바깥쪽 Seung Hwan의 빠른 볼, 일사 주자 없이 다음 타자는 아베 신노스케 잡아당겼습니다.
ありません。
일루수 다이빙 캐치!
新井貴浩、ア ンダートスしてここへ。
투수 베이스 커버 Seung Hwan이 처리했습니다. 자, 현재 코멘터리에서도 스바라시라고 칭찬하는군요.
と思うんですよ。このストレート完璧に捉えられるわけでしょ。
はい、そ うでしたね。
일루수 아라이의 호수비
え
え素晴らしいタイミングで飛びましたね。
투아웃이 됐습니다. Seung Hwan의 베이스 커버도 좋았습니다. 이사 주자 없이 타석엔 사카모토 하야토.
乗ってき ないこう腐らずにですね、こういうような 時に準備をして、これだけのプレーをする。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습니다. 초구 잡아당겼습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처리합니다.
え。関本が送ってスリーアウト、試合終了。
쓰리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ご対 いちタイガース。
Seung Hwan이 세이브를 기록하지 못했지만 깔끔한 마무리를 했습니다.
伝統 の一戦、甲子園での初戦でしたが、ジャイアンツを
일본 프로야구 센트럴리그입니다. 요미우리 자이언츠와 한신 타이거스의 경기, 여기는 고시엔구장입니다.
の裏先制点、ろ っかいの 表ジャイアンツがいってん 返して、そのまま
점수 일 대 일 동점에서 Seung Hwan이 구 회 초에 등판했습니다. 타석엔 선두타자 가타오카 야스유키, 볼카운트 쓰리 앤 투, 바깥쪽 헛스윙 삼진!
このオ・スーファンまでつぎ込んで空振り 三振、ひゃくごじゅっキロ。
Seung Hwan의 빠른 볼 바깥쪽 절묘한 곳에 제구됐습니다.
この 右方向に打つのが得意な片岡なんです が、
삼진으로 원아웃입니다. 다음 타자는 레슬리 앤더슨, 볼카운트 투 앤 투, 헛스윙 삼진아웃!
変化球空振り三 振。
연속 탈삼진을 잡는 Seung Hwan, 타자 앞에서 뚝 떨어지는 변화구였습니다.
い わゆる本当にスラーブみたいな感じの球ですね。
はい。
ちょっと対してはボールが先行。
삼진으로 투아웃이 됐습니다. 이사 주자 없습니다. 타석엔 사 번 타자 무라타 슈이치, 오른쪽에 떴습니다.
ライト、ライト、
우중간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나이스 캐치!
もう決めちゃわなくちゃいけませんね。
십 회 말 한신의 공격입니다.
フォアボールを取っての
투아웃의 주자 만루 사 번 타자 세키모토 겐타로 잡아당겼습니다.
いっ球目、
삼 루를 빠지는 안타! 점수 이 대 일 한신의 승리!
関本いっ 球で仕留めま した。
세키모토 겐타로의 끝내기 안타! 한신이 십 회 만에 경기를 끝냈습니다.
ベテランがやりました。
일 대 일로 십 회까지 팽팽히 맞서던 양팀, 결국 한신 타이거스가 이 사 만루에서 겐타로의 끝내기 안타로 짜릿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タイガース甲子園でジャイ アンツにさん連勝。チームは ご連勝になり ました。積極的に行きましたね。
팀이 승리하면서 Seung Hwan은 홀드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ああのー、やはり山口 も墓穴を掘るようなピッチャーじゃありませんので。
점수 이 대 일 한신의 승리입니다.
일본 프로야구 센트럴리그 야쿠르트 스왈로즈와 한신 타이거스의 경기입니다.
果たせなかったタイガースですが、甲 子園に帰ってき た感じだったですね。
사 대 이로 한신이 앞선 가운데 마무리 오승환이 등판했습니다. 타석엔 발렌티엔 높이 떴습니다.
高く上がりました。ファーストへのフライです。
일루수 고메즈가 베이스 근처에서 처리합니다.
ゴメ掴みました。ワン アウト、先頭打者ランナーなし。
가볍게 원아웃을 잡았습니다. 오승환.
今 日ごだね。
다음 타잔 타카이 유에이 볼카운트 투 앤 투.
なな球目。
제칠 구 몸쪽 삼진 아웃.
インサイド変化球。
입을 쭉 내밀면서 돌아가는 유에이 삼진 아웃됐습니다.
ツーア ウト。
투아웃입니다. 다음 타잔 하타케야마 가즈히로 원앤투 헛스윙 삼진 아웃. 쓰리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能見の後を受けた安藤原、そし て最後のスンハン。
최종 점수 사 대 이로 한신의 승리. 오승환이 세 타자를 깔끔하게 막으면서 시즌 삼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パ ーフェクトなリリーフ 陣がしっかりと。
일본 프로야구 센트럴리그입니다. 야쿠르트 스왈로즈와 한신 타이거스의 경기 일본 고시엔구장에서 열렸습니다. 홈팀 한신 타이거스가 칠 대 오로 앞선 가운데
切りたいですよ ね。
次ネク ストに相川さん入ってるんですよね。
마무리 오승환이 등판했습니다. 첫 타잔 타카이 유에이. 오, 몸에 맞았습니다.
追い込ん でからデッドボール。
선두 타자를 출루시키는 오승환 무사 주자 일 루입니다.
左肘痛そう。 ちょっとバレンティンあたりまでは、ま、次の日ははちばんでスタメン売り、バッター出られるというのは嫌ですからね。
다음 타잔 이마나미 다카히로 좌타자인데요. 투앤투
怖いですね。
こういうボールです よね。
높은 볼을 밀었습니다.
レフトへ上がりましたが、あこれはことなことだけ出ます。
좌측 좌익수 정면이었습니다.
高見がボールを取 りました。
오승환이 플라이를 유도하면서 원아웃을 잡았습니다.
ちょっと危険ゾーン に
원아웃의 주자 일 루 타석엔 이와무라 야키노리 높이 떴습니다.
打球は高 く上がりました。
다시 한번 좌측 좌익수가 파울라인 근처에서 잡았습니다.
レフトは高見に変わっています。追いつ いたボールを取りました。ツ ーアウト。
플라이 두 개로 투아웃이 됐습니다. 투아웃의 주자 일 루
見えるんですけ ど、
ですね。
야마다 데스토 볼카운트 쓰리 앤 투 바깥쪽.
きゅうコール。あっと外れました。フォア ボール。
자, 변화구 낮았습니다. 볼넷. 이제 이 사 이 루와 일 루 동점 주자까지 출루했는데요.
ふたりのランナーはデッドランナーです。ツー アウト。
타석엔 아이카와 류지
大変なことになります。
ですよね。
は い。まあオ・スンファンにはね、そういうバッターの相川。
볼카운트 원볼 투 스트라이크 주잔 이 루와 일 루입니다. 바깥쪽 헛스윙 삼진. 오승환의 승리.
試合終了。
오승환이 사 사구 두 개를 내주면서 위기를 맞았지만 실점 없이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最後アウトコ ーナーにストレート、ベストピッチ。ななたいご、タイガースが逃げ切りました。
최종 점수 칠 대 오 한신의 승리.
昨日に 続いての 連勝。
오승환이 다시 한번 팀의 승리를 지켜내면서 시즌 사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일본 프로야구 센트럴리그입니다. 야쿠르트 스왈로즈와 한신 타이거스의 경기, 여기는 고시엔구장입니다.
と同点ですからね。
いや、そうなんですよね。
구 회 초에 한신의 마무리 오승환이 등판했습니다.
はい。さあこれ見もの。
特別ね、多分その気持ちが入ったっていうわけじゃないと思うんですよね。
타석의 삼 번 타자 신고
えー、変化球を打ちました。
일, 이간 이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セ カンドゴロ際どいがアウト。
간단하게 원아웃입니다. 다음 타자는 블라디미르 발렌타인.
でもここで一発取れるのも証明しましたが、
큰 걸 조심해야 되는데요. 바깥쪽 삼진 아웃.
오승환이 삼 번과 사 번을 가볍게 처리했습니다. 투아웃이 됐습니다.
から空振り取ろうと思 うと
타석엔 대타 마츠모토 유이치 원앤투 잡아당겼습니다. 일, 이간 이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처리합니다.
一塁間
쓰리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점수 팔 대 칠. 마무리 오승환이 터프 세이브 상황에서도 깔끔하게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バレンティン ににほんのホー ムランを打たれて もタイガースは負けませんでした。
이틀 연속 세이브를 올린 오승환 시즌 오 세이브째입니다.
사월 한 달간 십칠 승 팔 패, 한신 타이거스는 역사상 최고의 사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호랑이 수호신 오승환이 한신 타이거스의 대기록을 완성시키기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序盤に点を 取り合ってのはちた いよん、その後よんかい 以降、結局、まあ、リリーフ陣が頑張った ということもありました。
센트럴리그 일 위 히로시마와 이 위 한신 타이거스의 맞대결. 경기 초반 한신의 타선이 살아나면서 스코어 팔 대 사, 한신 타이거스가 넉 점차 리드를 지키고 있습니다.
まあ、ミスもあるをしっかりとできるようになってきはい。
구 회 초 히로시마의 공격, 한신의 마운드엔 마무리 오승환이 올라왔습니다.
ね、その点差によってしっかりと ピッチン グできてる気
선두타자 이 번 타자 기쿠치 료스케.
はい。
がするんですよね。
빗맞은 타구 오른쪽 높게 떠올랐습니다.
だか ら、我々、
파울 지역 일루스 고메즈가 잡았습니다.
取りました。ごめん。
リリーフ としての
시속 백사십
は い。
ポテンシャルは非 常に高いんじゃ ないかなっていう。
킬로미터의 낮은 직구를 기쿠치 료스케가 맞히긴 했습니다.
おー。
もちろんね、ま ず ね、その表情が変わらないっていうのは ね、一番ですし ね。
하지만 빗맞은 타구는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결국 일루스 고메즈가 파울 지역에서 안정적으로 처리합니다.
勝率。
원아웃 풀카운트 승부. 타석엔 삼 번 타자 마루 요시히로. 마루 요시히로의 타구는 센터 쪽.
センター へ。伸びはありません。
중견수가 어려움 없이 잡았습니다.
大和が抑えます。 さあ、優勝したにせんさん ねん打ってのこの甲子園のあといっ球コールに変わり ました。
한신 타이거스 이제 승리까지 아웃카운트 하나가 남았습니다. 한신과 히로시마 양팀의 희비가 교차합니다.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効いてますね。
え ー、さん まんろくせんさんびゃくはちじゅうよにん。
타석에는 사 번 타자 브래드 엘드레드. 투앤투 헛스윙 삼진.
三 振、最後はひゃくごじゅっキロ、 試合終了。
오승환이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높은 직구로 쓰리아웃 경기 종료시킵니다.
タ イガースにせんさんねん以来の甲子園じゅ う連勝。
한신의 수호신 오승환이 세 타자를 깔끔하게 범타 처리하면서 팀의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明日球団記録じゅういち連勝になれば首位で す。
오승환은 공 열여섯 개, 최고 구속 백오십이 킬로미터를 기록합니다.
勝率ではカ ープが上回っていますが、し かししがつ のラストゲー ムをしっ かりと。
세이브를 올리진 못했지만 안정적인 제구로 일 이닝 피안타 없이 여덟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 역시 끝판왕다운 면모를 보여줍니다.
いけ ば勝てるんだという意識はね、さら に今日の試合で強くなったんじゃな いでしょうかね。
오늘 승리로 한신은 히로시마의 승차 없이 승률에서 뒤진 이 위를 기록합니다.
は い。さあ、 そして勝利 の挨 拶です。
센트럴리그 육 위 요코하마와 이 위 한신의 주말 삼 연전 경기 그 세 번째 맞대결입니다. 첫날은 요코하마가 승리했고 어제는 한신이 승리하면서 일 승씩을 나눠 가졌습니다.
な追加 点のにてんが入りまし て、きゅうか いは予定通り いわゆる投げ切れば
승리를 원하는 한신 타이거스는 구 회 초 사 대 일로 석점 앞선 상황에서 수호신 카드 오승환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열두 경기 무실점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는 오승환이 출격합니다.
ごがつじゅうさんにち、そ の
선두타자는 대타 토니 블랑코.
長打のあるバッターに対し て、
삼 구 헛스윙 삼진아웃! 시속 백사십사 킬로미터의 직구에 방망이가 돌아갔습니다.
まあいちイニング勝負とい う中ではやはりその
역시 오승환 앞에선 대타 작전도 소용없습니다.
いうようなね、そんな声も上 がってました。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삼 번 타자 가지타니 다카유키 당겼습니다. 이 루수 앞 땅볼 더듬습니다. 다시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선 세이프.
一塁はセーフになりました。
한신 타이거스의 아쉬운 수비, 결국 수비 실책으로 베이스를 내주고 맙니다.
記録はエラー です。
일 사 주자는 일 루, 사 번 타자 아론 발드리스.
でもブラ ンコは
때렸습니다.
打たせた。
유격수 이 루, 이 루 아웃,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ショートゴロ、一つアウト。試合
더블 플레이, 쓰리아웃 경기 종료됩니다. 최종 점수 사 대 일, 한신 타이거스가 승리합니다. 요코하마에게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는 한신 타이거스, 이 연승으로 센트럴리그 이 위 자리도 유지합니다. 오승환은 오늘 일 이닝 동안 공 열 개로 팀의 승리를 지켰습니다. 오늘 한 개의 탈삼진을 추가한 오승환의 무실점 호투 역시 한신의 수호신답습니다. 평균 자책점을 일 점 사칠로 낮춘 오승환이 일본 진출 이후 열여덟 경기 만에 십 세이브를 달성합니다.
소프트뱅크 호크스와 한신 타이거스의 교류전 고시엔 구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대호와 오승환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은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십사 대 팔로 크게 앞서고 있는 한신 타이거스.
ろくがつみっかの宮城でのイーグルス戦 番。
하지만 큰 리드에도 오승환을 마운드에 투입했습니다. 첫 타자는 마스다 노부히로 당겼습니다. 삼 루 쪽 땅볼, 삼 루수가 잡았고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まずは一つアウトを取りました。
첫 상대는 가볍게 땅볼로 유도했습니다.
三塁ゴロ。いや今日まあこういう
마지막 등판에서 패전을 기록했지만 팬들의 믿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이제 칠 번 타자 요시무라 빗맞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高く上がりました。ファースト に回っている新井です。
일 루수 포수, 포수가 비켜주면서 일 루수가 잡았습니다.
ちょっと動くのが早く なりました。ボールを取りました。
투아웃. 이제 경기 종료까지 딱 한 타자만이 남아있습니다.
かもしれません。
팔 번 타자 혼다 유이치 때렸습니다. 유격수 쪽 백핸드로 잡아서 부드러운 송구 아웃입니다.
ショートは飛びない。こちら もベースが最後締めました。
경기 끝났습니다. 십사 대 팔 한신의 승리. 오 일 만에 등판에도 오승환의 어깨는 살아있습니다. 팀은 패했지만 이대호 역시 사 안타 사 타점 만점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센트럴리그 사 위 주니치 드래곤스와 한 게임 차로 앞선 삼 위 한신 타이거스의 경기, 일본 효고현 고시엔 구장에서 열렸습니다.
敗で今日のじ ゅっかい戦を迎 えています。
양팀 정규 이닝으로는 승부를 가리기 부족합니다.
さんいのタイガースとよんいの ドラゴンズ。
일 대 일로 팽팽하게 맞선 승부, 이제 연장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今 日ドラゴンズ、まあ、ですから 力量的に 技術的。
십 회 초 주니치의 공격, 한신의 수호신 오승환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일 번 타자 오시마 요헤이, 하지만 빗맞습니다.
ひ ゃくごじゅういちキロ打ち上げて三遊間のフライはショート鳥谷です。
유격수 내야에서 편안하게 잡았습니다.
ワンアウト。
올라와서 첫 번째 타자 일 번 타자 오시마 요헤이를 범타로 잡았습니다.
えー、 ななきゅうめ三振。
다음 타자 앤더슨 에르난데스 헛스윙 삼진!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빠른 공, 에르난데스의 배트가 헛돌았습니다.
ツー アウ トでランナーはありません。
투아웃. 오승환이 올라와서 순조롭게 십 회 초를 풀어나갑니다.
まさに豪華リ レーです。
주자는 없습니다. 헥터 루나 때렸습니다.
ひゃくごじゅうさんキ ロセンターへ打 球が伸びる伸び る、フェンスの上。
중견수 쪽 생각보다 멀리 갑니다. 담장 근처로 담장을 담장을 넘어갑니다. 오승환이 홈런을 내줍니다. 이번 시즌 두 번째 피홈런 헥터 루나가 뺏어내는군요.
ジャストミートされる投げて るわけじゃないんで。
이제 이 대 일 주니치가 한 점을 앞서갑니다. 사 번 타자 모리노 마사히코 당겼습니다.
変化球セカンドゴロ、
이 루 쪽 땅볼, 이 루수가 일 루에서 처리했습니다.
スリー アウト。
이닝 종료.
しかしル ナの一発が出ました。
오승환이 올라와서 일 이닝 일 실점 이 대 일 앞선, 아,
です が
はい。
뒤진 상황에서 마운드를 내려갔습니다.
ま ず
센트럴리그 오 위 야쿠르트 스왈로스와 센트럴리그 사 위 한신 타이거스의 경기 효고현 고시엔 구장에서 열렸습니다.
タイガースはツーアウトからゴメスのタイムリーで先 制。
어제는 십이 대 육 난타전 분위기였는데요. 오늘은 일 대 영 팽팽한 투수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その 後はスワローズも再三チャンスを作り ました が、岩 田、福原で ゼロにという の、それ もまた違う もので した。
이제 구 회 초 야쿠르트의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한신 타이거스의 마무리 투수 오승환 선수가 나왔습니다. 야쿠르트의 일, 이, 삼 번 타순을 상대하겠습니다.
さあ、それ以来コンプリレーなるか。
일 번 타자 모리오카 료스케, 빠른 공 때렸습니다.
センターへ上がる。打球です。センターバックする。
높이 뜨면서 중견수 뒤로 물러나면서 잡았습니다.
大和がバック する。こちらを向く。安堵の拍手を送ります。
자, 풀카운트에서 빠른 공을 던지면서 중견수 뜬공으로 처리했습니다.
あのスピー ドは結構ず っと出て、そうですね。高めに浮いたところをセンターへ持 っていかれました。
원아웃입니다. 주자 없습니다. 이 번 타자 우에다 쓰요시, 이번에도 중견수 쪽 앞쪽으로 나오면서 잡았습니다.
センターライナー、ツーアウト。
자, 상대 일 번과 이 번 타자 모두 중견수 뜬공으로 처리했습니다.
ツーアウ トで
투아웃입니다.
途中試合終了、いち対ゼロ。
헛스윙 삼진! 가볍게 세 타자로 오승환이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いっかげつはんぶりの連勝。
일 대 영 한신 타이거스의 승리.
ごがつ のじゅうしちにち、じゅうはちにち 以来
오승환이 무려 이십 일 만에 열여섯 번째 세이브를 올렸습니다.
久し ぶりの連勝。
일본 프로야구입니다. 센트럴리그 이 위 히로시마 도요카프와 삼 위 한신 타이거즈의 맞대결입니다. 일본 효고현 니시노미야의 고시엔 구장입니다.
ただじゅうはちセーブはリー グトップです。
한신 타이거즈가 삼 대 일로 앞선 상황, 승리를 지키기 위해 수호신 오승환이 마운드에 오릅니다.
このご連勝中さん 試合で
칠월 네 경기 등판 삼 세이브, 평균 자책점은 제로 오승환입니다.
セーブを挙げています。
선두타자 히로세준 원앤투 사 구 헛스윙 삼진아웃.
三振。
바깥쪽 낮은 코스로 떨어지는 공에 히로세준의 방망이가 안 돌아가는 게 이상하겠죠.
先 頭打者の広 瀬は三振。最後は外の変化球、ボール球を振らせ ました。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의 변화구, 히로세준은 꼼짝 못합니다.
平、そして田中、 このふたりです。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타석엔 소요기 에이신 때렸습니다.
ショートゴロ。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침착하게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유격수의 침착한 수비, 오승환의 어깨를 가볍게 해줍니다.
ツーアウトまで来 ました。
오늘 승리까지 남은 아웃카운트는 단 하나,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あと ワンアウト、あといっ球。
타석엔 라이넬 로사리오, 원앤투 사 구 방망이 돌아갑니다. 삼진 쓰리아웃, 경기 종료됩니다. 최종 점수 삼 대 일, 오승환이 한신 타이거즈의 승리를 지킵니다. 다섯 경기 연속 무실점 오승환, 시즌 십구 세이브를 올립니다.
타이거즈의 센트럴리그 일본 효고현 니시노미야 고시엔 구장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対ごのいってん 差で きゅう かいの 表を迎えます。
오승환이 육 대 오로 한신이 앞선 가운데 등판했습니다.
しかも タイガースははちかい、ピンチは福 原、ひとりを表、マウンドにオスンファン上がっています。
히로시마의 구 회 초 공격, 타석인 선두타자 구 번 나카이가시 나오키, 볼카운트 두 볼 투 스트라이크. 제오 구 헛스윙 삼진아웃. 오승환의 백오십 킬로미터의 빠른 볼 위력적입니다.
先頭打者中東をひゃくごじゅっキロ、三振。
삼진으로 원아웃입니다. 다음 타자 일 번 타자 아마야 소이치로, 볼카운트 원볼 투 스트라이크. 제사 구 바깥쪽 삼진아웃.
に者連続。
오승환이 연속 탈삼진으로 투아웃을 잡았습니다. 이 사 주자 없습니다. 이제 이 번 타자 기쿠치 료스케, 바깥쪽 허리 빠졌는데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追い込んだ。ポツンと当てる。レフトの前に同点のランナー が 出ます。
이 사 후에 오승환이 안타를 허용했습니다.
菊池、しぶとく出てき ます。
투아웃의 주자 일 루. 이 사 일 루에서 이제 중심 타선입니다.
菊池 猛打賞。
삼 번 타자 마루 요시히로,
ご球目、もう一度外か。
잡아당겼습니다. 이 루수가 다이빙 캐치! 이 루 잡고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세이프! 타자 주자 올세이프 되면서 주자 이 루와 일 루 내야 안타가 나왔습니다. 이제 히로시마의 찬스입니다. 사 번 타자 스바사. 자, 볼이 뒤로 빠졌습니다. 주자는 삼 루와 이 루까지. 오승환의 폭투로 주자는 삼 루와 이 루. 오승환이 블론 세이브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다시 타석에는 사 번 타자 아이자와 스바사. 볼카운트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헛스윙 삼진! 경기 끝났습니다. 오승환이 이십 세이브를 올리면서 다시 팀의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요미우리와 한신의 경기, 오승환이 삼 대 영으로 앞선 상황에서 올라왔습니다.
阪神対巨人のじゅうよんかい戦、 きゅうかいの表はもちろん 昨日日韓通 算のさんびゃくセーブを達成いたしましたオー・スンファン、これが昨日 の最後の高橋由伸を打ち取った場面、
투아웃의 주자 일, 이 루입니다. 타석엔 대타 다카시 요시노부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수 잡아다 놓쳤지만 다시 잡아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승환이 한일 통산 삼백 세이브를 달성했습니다.
韓の通 算でさんびゃくセーブを挙げたというオー・スンファ ンで、まあ、花束で、えー、祝われて、まあ、本人もね、あの
앞으로도 수호신 오승환 선수를 응원하겠습니다. 어제 한일 통산 삼백 세이브를 달성한 오승환, 오늘도 세이브 조건에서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팽팽한 투수전이었는데요. 현재 삼 대 이로 한신이 요미우리 앞선 상황에서 요미우리의 구 회 초 중심 타선으로 이어집니다.
えー、なるほど。
いいわけですよ。
타석의 선두타자 삼 번 가메이
気合が入ると思いますよ。
なるほど。
えー、さんてん
요시유키입니다.
え
よん展開の中で投げるクローザーは大変だと
제이 구
ー、打ち上げま
思いますよね。
높이 떴습니다.
した。詰まった二遊間の後方だ。さあ追いつくのか。セカンドの上 本が芝生に入って取りました。
이 루수가 뒤로 이동하면서 처리합니다.
アウトワンアウト。
선두타자를 가볍게 잡는 오승환 선수입니다. 원아웃을 잡았습니다. 사 번 타자 초노 히사요시.
まあ、後 ろに打席立つようになって視界が開けました。
볼카운트 쓰리 앤 투.
スト ライク。
바깥쪽 변화구 삼진! 내야 플라이와 삼진으로 가볍게 투아웃입니다. 아웃코스의 빠른 변화구였는데요.
その長野の持つ一番のウィークポイント、アウトサイド低めいっぱい。
바깥쪽에 날카롭게 떨어졌습니다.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가 남았습니다.
いや、これは手が出ないですね。
이 사 주저없이 타석엔 대타 다카시 요시노부.
あ りますからね。もう変化球なんてもう全部タイミング狂いますよ。
はい。
今日はね。
오승환 제사 구 잡아당겼습니다.
おっと、ライトが上がった、ライトが上がった、ライト下がった、下がった、同点ホームラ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대타 다카시 요시노부의 동점 홈런.
ン。なんとい うこと、これが 甲子園伝統の阪神巨人戦。
오승환이 홈런을 내주면서 점수는 이 대 이 동점 블론 세이브입니다.
えー、ですからタイ ミング、変化球でタ イミングがあの狂ってまして、でまっす ぐ甘くなればっていうところだったんですよね。
일본에서도 역시 이 높은 볼이 위험한데요. 요시노부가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담장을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점수는 이 대 이.
え
まっすぐの 位置に。
다음 타자는 아베 신노스케입니다.
ー、まあそれはあのなんか野球の神様にも てあそばれてる感じがします。
이 사 주자없이 타석엔 신노스케. 몸쪽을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옆에 안타.
ライトの右にヒットが出ます。 阿部は 大きくリードを取りましたが無理をしません。
홈런 후에 곧바로 안타를 내주는 오승환인데요.
ツーアウトランナ ー一塁です。
신노스케의 안타로 투아웃의 주자 일 루.
これあ の
다음 타자는 칠 번 레슬리 앤더슨. 한 방이 있는 타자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ストライク、見逃し三振。
몸쪽 삼진아웃.
오승환에게 유리한 볼 카운트에서 몸쪽에 빠른 볼로 삼진을 잡았습니다.
一つこれが場面が入れ替わっていれば なんていうのはもう言わないでおきま しょう。
하지만 오승환이 홈런을 맞으면서 아쉬운 블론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はい、素晴らしいピッチングでした。
점수는 이 대 이입니다.
きゅうかいの表、しかしツーアウトランナーなしから代打高橋由伸の同点ソロホームランでに対にのタイスコアです。
일본 프로야구 센트럴리그 육 위 최하위 야쿠르트 스왈로스와 이 위 한신 타이거스의 대결, 효고현 고시엔 구장에서 열렸습니다.
からかなり動 きましたが、よんか いの裏タイガースが逆転に成 功。
어제는 사 대 영으로 완승을 거뒀던 야쿠르트, 오늘은 구 회 초 현재 오 대 사로 한신이 앞서고 있습니다.
いって んリリーフクローザーとしての特徴、 藤本さんどん なふうに。
한 점 차에서 마운드에는 마무리 투수 Seung Hwan, 시즌 이십사 세이브를
まっすぐもちろん 速いんですけど
はい。
기록하고 있습니다.
器用ですよね。
첫 타자 야마타 데스토 높이
器 用。
変化球も多彩ですしね。
떴습니다.
はい。
중견수와 우익수, 우익수가 손을 들면서 잡았습니다.
ライト福留です。ワンアウト。
원아웃입니다. 공 여섯 개 만에 첫 번째 타자 야마타 데스토를 뜬공으로 처리했습니다.
番 の森岡、 まず先頭山田を取りました。
모리오카 료스케 당겼습니다.
セカンドの横を抜けます。 森岡がヒットで出塁。
일, 이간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일 사 이후의 안타.
スワローズの先
모리오카가 야쿠르트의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ごこ
그리고 일 루에는 대주자 우에다 쓰요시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때렸습니다. 가와타 신고.
二遊間のフライを 取りました。
하지만 내야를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이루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한 점 차에서 상대의 중심 타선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詰まらせま した。
그리고 이제 상대는 아시아의 홈런킹 발렌틴.
さあ、そして歳内があの ノーアウト満塁を切り 抜けた歳内がプロ初勝利。
바깥쪽 삼진. 어려운 타자 블라디미르 발렌틴을 삼진으로 처리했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오 대 사 한신의 승리.
こ のボール オスンファンが今持って ます。
오승환이 뒷문을 잠그면서 이십오 세이브, 센트럴리그 세이브 부문 일 위를 굳건히 했습니다.
ご対よんで逃げ切りました。よんばん。
Next.